안녕하세요. 지금 바로 농업 현장에 필요한 기술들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알아보는 RDA 텔레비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입맛 없을 때 된장에 푹 찍어 먹으면 없던 입맛도 돌아오는 풋고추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겨울에 풋고추를 어떻게 먹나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는 시설하우스에서 키운 풋고추, 즉 시설 풋고추 생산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담당 연구사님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연구사님, 이 풋고추는 1년 내내 생산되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남부지방에서 그리고 여름철에는 시원한 고랭지 지역의 시설하우스에서 주로 생산됩니다.
이 시설하우스라면 비닐하우스나 유리온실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둘 다 가능한데요. 유리온실은 비용적인 측면에서 풋고추를 키우기에는 경영비 부담이 크고요. 비닐하우스가 시설 대비 소득이 높은 편입니다.
네, 연구사님, 저는 꽈리고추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 꽈리고추 찾기가 겨울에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시설 재배용 품종이 따로 있는 건가요?
고추는 이어짓기에 약하고 가뭄과 습해로 인한 피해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재배 환경 관리 조건과 판매 경로, 소비자 기호성 등을 고려해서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데요. 풋고추용 품종은 특성에 따라 일반계로 얘기하는 녹광형, 청양형, 꽈리형, 할라페노형, 오이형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품종들마다 가진 특성은 지금 나오는 표와 같은데요. 이 특성들을 바탕으로 시설의 환경과 판매 경로 등을 고려해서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아, 이게 시설 재배에 맞는 품종이 따로 있었네요.
고추묘는 어떻게 키우나요?
네, 지금 닉네임 부룩실패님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이 묘는 직접 키워야 하나요?
물론 직접 파종해서 육묘하는 실생묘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요즘은 병에 강하고 튼실한 접목묘를 구입해서 쓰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좋은 고추묘는 줄기는 굵고 마디 사이가 짧고요. 그다음에 잎색은 녹색으로 노화되지 않고 병해충의 피해 없이 전체적으로 웃자라지 않으며 건실하게 자란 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연구사님, 이 시설 풋고추는 가을, 겨울, 봄에 주로 재배를 하잖아요. 그럼 이미 시설하우스를 한번 사용해서 키우는 거니까 아무래도 이 밭에 영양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시설 풋고추를 재배할 때는 지역에 따라 아주심기 시기는 차이가 있지만 저온기에 아주심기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퇴비와 밑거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밑거름은 고추를 심기 2, 3주 전에 토양에 뿌리고 밭을 준비합니다.
이때 시설 재배에서는 재배 기간이 길기 때문에 노지 재배보다 시비량을 많게 하는데요. 밑거름을 농업기술센터의 토양검정에 의한 시비 처방서에 근거해 밑거름을 뿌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시비 처방을 받지 않는 경우에는 시비량은 시바르당 요소 69kg, 용성인비 130kg, 염화칼리 50kg을 기준으로 하고 퇴비는 3톤 이상 시용해서 지력이 떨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또 인산과 석회 퇴비는 전량 기비로 시용을 하고 요소와 칼리는 30에서 50%는 기비로, 나머지는 4회에 걸쳐 추비로 나누어 줍니다. 웃거름은 아주 심기 한 후에 30에서 35일경부터 실시하는데요. 하우스 안에서는 가스 발생에 의한 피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급적 관수할 때 액비를 만들어서 관수를 하고요. 이때 액비의 희석 배수는 800에서 1200배 정도로 하면 되겠습니다. 풋고추는 흡비력이 강해서 양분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흡수하게 되면 수량이 오히려 떨어지고 과면의 윤택이 없어지고 과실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맞아요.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비료와 퇴비는 꼭 토양의 상태에 맞게 사용하세요.
시설 풋고추는 어떻게 심어야 하나요?
네, 우리 성격 급한 송해 손잡고님을 위해서 아주 심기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아주 심는 시기는 온도가 낮은 시기입니다. 따라서 되도록 하우스 안의 온도가 높을 때, 즉 햇빛이 잘 드는 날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 사이에 아주 심기를 하고요. 묘의 크기는 첫 꽃이 피기 시작할 무렵이 적기입니다. 아주 심는 깊이는 유묘기에 심어져 있던 지제부 부위까지만 흙이 묻히도록 하고 노지 재배 때보다 약간 넓게 심는 것이 웃자람을 막을 수 있고 관리도 쉽습니다.
네, 연구사님, 이 시설 재배는 날씨의 영향을 덜 받아서 이 작물을 재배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럼 이 시설 풋고추도 한여름 노지 재배보다 관리할 때 수고가 좀 덜할까요?
작물의 입장에서 보면 재배 환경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시설 재배가 나을 수 있겠지만 시설 재배는 한정된 공간 안에서 집약적으로 생산하기 때문에 환경 관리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따라서 시설 재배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우선 고추는 아주 심기 후에 바로 터널을 만들어서 활착을 촉진시키고 지온 20도씨 이상, 야간에도 18에서 20도씨가 되도록 합니다. 아주 심기 후에 활착이 되면 주간에는 20에서 25도씨, 야간에는 15도씨 이상, 지온은 18도씨 이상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네, 그런데 이 고추는 수분에도 민감하다고 들었는데요.
네, 고추는 뿌리가 얕게 뻗는 천근성 작물로서 건조와 다습에 영향을 많이 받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건조하면 수량이 떨어지고 습도가 높으면 병해를 입을 수 있어서 다습을 피해야 합니다. 시설 내 관수 방법은 직경 3에서 4mm의 점적 호스나 분수 호스를 이랑 한가운데에 설치해서 관수하면 되는데요. 관수량은 3에서 4일에 1회 정도로 하고 3.3제곱미터당 15리터가 적당하지만 날씨나 토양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생육 상태나 토양의 건습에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광환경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골재는 파이프형 철골재를 사용하고 피복자재는 무적필름이 광투과율이 높아서 좋은데요. 자연광만으로 광량이 부족할 때는 인공광원을 이용해서 광량을 보충합니다.
네, 연구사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농작물 재배에 더 쉬운 방법이 있나요? 라고 묻는 것 자체가 얼마나 어리석은 질문인지 느꼈습니다.
네, 아닙니다. 저희가 더 노력해서 재배하기 조금 더 쉬운 방법들을 더 많이 연구해야죠.
시설 풋고추는 지주 안 세워도 되나요?
네, 닉네임 흔들리는 지주님께서 이 지주 세우기 작업이 특히 힘이 드셨나 봐요. 연구사님, 이 시설 풋고추도 지주를 세워야 하나요?
네, 시설 안에는 비바람의 피해는 없지만 고추나무가 노지에서 자랄 때보다 훨씬 커지고 고추 과실도 훨씬 많이 달립니다. 따라서 꼭 지주 세우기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지주는 뿌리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아주 심게 한 다음에 활착이 되면 가능한 빨리 설치하시고요. 설치 방법은 지주의 1.5m 높이로 철사를 늘리고 여기에 유인끈으로 가지를 수직 또는 45도 각도로 유인하면 통풍과 채광이 잘 돼서 착과가 촉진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시설 풋고추 재배에서 가장 중요한 작업이 있다면 어떤 작업이 있을까요?
저는 가지 고르기 작업을 꼽고 싶은데요. 고추는 그냥 놓아두면 무성하고 줄기가 약해져서 낙화와 낙과가 많고 웃자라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열매 한 개당 생육에 필요한 잎을 9장 정도 남기고 필요 없는 가지나 잎은 정리를 해줘야 수확량이 확 늘어납니다.
네, 말씀 중간에 시설 풋고추는 인공 수분을 안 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네, 고추는 일반적으로 자식성, 그러니까 암술과 수술이 한 꽃에 있어서 암술이 자기 꽃가루를 받아 수분과 수정이 되는 작물입니다. 따라서 인공수분이 필요가 없는데요. 시설 안에서 재배할 때는 바람이 없기 때문에 아침에 가지를 흔들어주면 고추 착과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연구사님, 저희가 나눈 이야기만으로도 고추가 엄청 많이 큰 것 같거든요. 이쯤 되면 수확해도 되지 않을까요?
네, 이제 수확을 해볼까요? 풋고추는 개화 후 15에서 20일 정도 되면 수확을 시작하는데요. 수확 기간은 촉성 재배의 경우에 아주 심기 한 다음에 5에서 6개월 정도입니다.
수확 작업은 아침에 해서 선별 포장해서 출하하거나 저장을 하고요. 수확할 때 주의할 점은 품종의 특성을 고려해서 적기에 해야 상품 가치가 높아지고 저장 기간도 길어지니까 너무 일찍 따거나 너무 늦게 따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현장에 필요한 질문들을 받아서 연구사님이 직접 설명해 주시는 내용을 들으니까 이 시설 풋고추 재배 정말 완벽하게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다양한 질문이 있을지 저도 몰랐는데요. 마지막으로 풋고추는 물로 씻어서 바로 먹는 채소잖아요. 무엇보다 환경관리에 주의를 기울여서 병해충 없는 건강하고 안전한 풋고추를 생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환경관리 잊지 마세요.
마세요.